정말 이런 거 사시면 나중에 진짜 팔 때도 고생하시고 그곳에 살면서도 굉장히 고생하세요. 결국은 가격을 깎아야지만 팔리는 그런 상황까지 가는 거죠. 우리 후배에게 개인 코칭하는 거 여러분께 지금 풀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와이스입니다. 후배한테 연락이 왔는데, 언니 나 다음 주말에 집 보러 가야 돼. 뭐 봐야 돼? 로얄층 로얄동 그냥 사면 돼? 이러면서 연락이 왔는데, 그러면서 또 덧붙인 건 누수 있는지 물 잘 내려오는지 요런 거 보는 건 언니 영상 보고 이미 공부했거든? 그런 거 빼고 어떤 층 어떤 동을 골라야 되는지 그것만 콕 집어서 제발 좀 알려줘. 요렇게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도 궁금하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해 볼까요? 우리 후배가 연락하면서 로얄동 로얄층 사라 이런 얘기 많이 듣는데 이미 너무 비싸던데 꼭 그거 사야 되나? 그리고 로얄동 로얄층을 누구 말 믿고 사야 되는지 이렇게 궁금하다고 연락이 왔는데, 여러분 기본적인 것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 볼까요? 아직도 가끔 댓글에 로얄동 로얄층 알알이 뭐예요? 이렇게 질문이 달려요. 쉽게 말해서 로얄동 로얄층, 그 아파트 단지에서 제일 선호하는 동, 호수, 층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좀 살 때 비싸지만 팔 때도 어떻게? 비싸게 제값 받고 팔 수 있으니까, 사실 살면서도 왜 로얄동이겠어요? 가장 좋으니까, 선호하니까 그 좋은 걸 다 누리고 살다가 팔 때도 그것을 다 제값 받고 팔 수 있는 그것만이에요. 제일 먼저 팔려요. 잘 안 팔릴 때도 알알 나왔다 하면 팔릴 수 있는 그런 게 바로 로얄동 로얄층의 장점이에요. 로얄동 로얄층 찾는 것들이 단지마다 다른데, 지금 저희가 헬리오시티를 보면 보시는 것처럼 송파역에 딱 붙어 있지만 이 단지가 어마어마해요. 구천오백 세대예요. 거의 만 세대잖아요. 어마어마하죠. 그러니까 사실 여기 일 단지에서부터 이 역까지는 한 십 분 가까이 걸려요. 굉장히 멀죠. 그러니까 이 역에서 가까운 지금 오 단지나 사 단지가 더 로얄 단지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찾아볼 수 있어요. 가보시면 여기 좀 상권들이 뒤쪽에도 잘 형성이 돼 있어서 여기에 가까운 것, 또 초등학교가 좀 가까운 것, 요런 거에 따라서 가치들이 약간씩 다 달라요. 방문하신 소장님께 여쭤보는 것도 꼭 잊지 마세요. 그런데 내가 가진 돈에 비해서 너무 비싸다. 그러면 꼭 로얄동 로얄층 사야 될까? 그건 꼭 아니죠. 그럼 여기에서 어떤 질문이 나오냐면, 그럼 로얄동과 로얄층 아닌 것의 가격 차이를 얼마 정도까지 보는 게 좋을까? 예전에는 한 십 퍼센트만 차이 나도 저층도 메리트 있다 이랬거든요. 저층이라고 하면 일 층 포함해서 한 예를 들어서 한 십오 층짜리다 그러면은 한 오 층 미만? 삼분의 일 정도까지를 좀 저층이라고 보시면 돼요. 만약에 삼십 층 아파트다 그러면 십 층 미만, 한 칠, 팔 층, 구 층까지 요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저층하고 고층, 중고층, 로얄층과 가격 차이를 지금은 그럼 어느 정도까지 보고 저층이라서 싼 건지 아니면 원래 싼 거라 저 가격인지 구분할 수 있냐.
저는 요즘은 조금 더 공격적으로 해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도 봅니다. 최근에 가장 크게 달라진 건 뭐냐면 주택을 한 채나 최대한 두 채 이상 보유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지면서 이전에도 같은 단지 내에서도 좋은 동과 좋지 않은 것에 대한 가격 차이가 꽤 있었는데 그게 확 하고 더 벌어지는 거죠. 왜? 어차피 한 채를 가질 거면 좋은 아이, 서울이라면 한강뷰가 나온다든지 공원뷰가 나온다든지 이런 것들을 더 선호하게 되면서 이후에는 더 벌어질 것 같거든요. 기본적으로는 로얄동, 로얄층, 그러니까 알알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런데 나는 지금 돈이 그걸 살 수가 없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거 아닌 걸 사는 방법. 그것도 로얄동, 로얄층이 아닌 걸 사더라도 정말 똑똑하게 사는 방법을 좀 배워봐야겠죠. 우리 후배에게 개인 코칭하는 거 여러분께 지금 풀어드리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후배가 뭘 물어봤냐면 일 층하고 탑층은 제하고 사면 되는 거 아니야? 이랬어요. 여러분도 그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일 층과 탑, 그러니까 꼭대기층만 빼고 나머지는 괜찮지 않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 아파트에서 속집을 사면 좋기는 해요. 속집이라는 게 뭐냐면 일 층과 가의 사이드집 그리고 꼭대기층 집을 빼고 가운데 들어간 집을 사면 어떤 면에서 좋냐면 뭐 난방이나 어, 냉방이나 이런 면에서 굉장히 도움이 되죠. 그렇지만 네, 역시 가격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먼저 일 층 탑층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일 층 탑층 꼭 나쁘기만 하냐? 장단점 낱낱이 뽑아보고 거기에서 이런 장점이 있다면 사도 될까? 그리고 특정 지역은 사실 일 층이 정답일 때도 있어요. 어딘지 바로 말씀드릴게요. 일단 일 층의 단점은 뭐냐면 방범에 취약해요. 예, 도둑이 들기 쉽죠. 남이 침입하기가 쉬워요. 딱 베란다만 넘으면 되니까 항상 문단속을 해야 되죠. 그리고 같은 아파트 주민이라고 하더라도 앞에 지나가면서 사생활 침해가 너무 심해요. 그래서 항상 커튼을 내리고 살아요. 가뜩이나 일 층이어서 햇빛도 잘 안 드는데 일 년 내내 삼백육십오 일 저 커튼 블라인드를 못 꽂고 산다. 굉장히 불편한 점이 많죠. 게다가 가장 단점 중에 하나가 일 층이어서 습기가 올라오고 냉기가 올라와서 굉장히 춥고 굉장히 습해서 곰팡 같은 게 많이 생겨서 집 관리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이런 단점에도 불구하고 일 층에 굉장한 장점이 있어요. 뭐예요? 요즘 사실 습기 곰팡이보다 무서운 게 뭐예요? 층간소음으로 이웃 간에 분쟁 나는 거죠. 살인도 나잖아요. 이게 굉장히 위험한 문제거든요. 그런데 일 층에 살면 우리 아이들한테 뛰지 마, 조용히, 제발 아래층에서 할아버지 올라오셔, 이런 얘기 안 하고 살 수 있어요. 사실 제 친구도 이것 때문에 사실 딸만 둘 키우는데도, 아들도 아닌 딸만 둘 키우는데도 불구하고 아이들 위해서 일 층 사가지고 정말 마음껏 뛰어놀게 하겠다. 우리 애들 아직 어릴 때 그 집 놀러 가면 애들이 방마다 뛰어다니고 소파에서 뛰어도 우리 아무 말 안 하고 우리끼리 옆에서 다가 먹으면서 수다 떨고, 그 편안함이라는 거는 누려보지 않으면 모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이 아직 어릴 때는 일 층을 사는 것도 좋아요. 그런데 이런 아파트 단지는 그런 일 층 사지 마세요. 뭐냐면 여러분이 가셔가지고 아파트 단지를 쭉 둘러보는데 전체적으로 연령대가 높다. 그 연령대라는 건 한 오십 대 이후? 그래서 이렇게 어린 자녀가 없거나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가 훨씬 많다. 요거 임장 몇 번만 가보시고 그냥 거기 커뮤니티랑 몇 번만 돌아봐도 금방 눈에 띄어요. 단지 안에 유모차가 많이 다니는지, 애들이 뛰어다니고 노는지, 아니면 어르신들이 조용히 산책하시는지 요 분위기만 파악을 하시면 바로 확인이 되는데, 어른들이 많은 곳은 일 층을 내가 아이들 때문에 사도 나중에 매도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럼 어디는 사도 될까요? 가봤는데 그곳에 막 유모차 많이 밀고 다녀. 특별히 어디냐면 신도시. 택지 개발에서 신도시가 막 올라가고 아파트가 막 지어져요. 그곳은 사실 아파트가 계속 지어지기 때문에 전세가도 굉장히 저렴하거든요. 아, 나 여기 너무 좋아. 여기서 살고 싶어. 유모차 밀고 다닐 때 그때 전세 들어왔다가 아이가 유치원쯤 갈 때쯤 돈 모아서 집을 사기도 하거든요. 그런 수요가 늘 있기 때문에 일 층은 정답입니다. 저도 이런 곳에 일 층 물건 사가지고 사실 고층 물건보다 한 오억 기준으로 일억 이상 싸게 샀는데 전세값은 똑같이 받고 네, 전세를 맞춘 기억이 있습니다. 전세도 금방 나갔어요. 그렇다면 이런 일 층 매수하실 때 일조량 걱정되시는 거 있잖아요. 그 부분은 꼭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거 조금 제가 도움을 드릴게요. 제가 지금 호갱노노 사이트를 열어서 헬리오시티 송파구에 있는 아파트를 가지고 왔는데, 지금 이십오 평 이렇게 아래로 스크롤 내려가 보시면 기본적으로 볼 수 있는, 근데 요게 전부는 아니에요. 꼭 임장 가셔야 돼요. 쓰리디 일조량 보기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지금 여름에 아파트는 보지만 사실 일조량이 가장 문제가 되는 건 언제예요? 겨울이잖아요. 그때 보고 싶다 그러면 겨울 버튼 눌러서 이렇게 시간대별로, 지금 벌써 봄일 때하고 겨울에 지금 그림자가 많이 지죠. 해가 낮아지니까. 그러면서 시간대별로 언제 어디에 그림자가 많이 지는지 간단하게는 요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임장 가셔서 특히 그래서 해가 짧은 겨울이나 이른 봄 요럴 때는 내가 집을 매수하고 싶을 때 꼭 주말에 오전에 집을 보러 가시고 점심 때, 오후에 요걸 꼭 보셔야 돼요. 오후에 가시면 그래도 해가 잘 드는 시간이기 때문에 요걸 놓칠 수가 있는데, 사실 일조량은 건강에도 직결되는 문제고 나중에 집이 잘 안 나가기도 하고 집의 상태에 따라서 곰팡이 같은 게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저층이지만 맨 앞동 같은 경우는 사실 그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자유로워요. 하루 종일 고층과 같이 해가 잘 들어가니까 공격적으로 일 층을 선택할 수도 있죠. 일 층과 함께 항상 이슈가 되는 게 탑층이에요. 탑층도 이제 단점이 좀 있죠. 어떤 단점이 있냐면 맨 꼭대기층이기 때문에 누수에 취약해요. 그리고 추위, 더위, 탑층, 네, 저도 오래 살아봤어요. 그런 단점이 있죠. 그런데 저는 사실 탑층을 선택해서 가긴 했어요. 탑층의 가장 큰 장점이 너무 탐나서 우리 남편이 이거 포기 못하겠다. 왜냐면 우리가 그 전에 살 때 우회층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조금 시달렸거든요. 그 집 소녀가 너무 뛰는데 저희는 한마디도 못하고 살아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마음 편히 살자 하는 마음에서 꼭대기층을 살았더니 와, 저희 집이라고 장점이라고 얘기하네요. 진짜 중간층 살다 꼭대기 사니까 와, 확실히 덥고요. 확실히 추워요. 근데 이거는 돈으로 사실 해결할 수 있기는 해요. 좀 더 떼고, 네, 에어컨 더 켜고 그러면 가능하긴 해요. 그 조용함은 사실 저한테는 굉장히 플러스 됐어요. 그리고 누수 같은 경우는 사실 더 장점이 되는 게 뭐냐면 위에 층 어, 입주민한테 누수 문제가 생겼을 때 이걸 해결해 달라고 말할 필요 없이 관리사무소에서 해결을 해주니까 그런 점은 굉장히 편안한 점도 있었어요. 그렇지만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사람들이 선호하지 않아요. 그래서 싸요. 그래서 살 때부터 아예 요런 단점을 말해서 아예 싸게 사던지 아니면 얼렁뚱땅 중간층하고 비슷한 가격에 탑층을 사면 안 됩니다. 요 점을 꼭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그런데 이 포인트에서 여러분이 일 층 탑층 갖고 굉장히 많이 갑론을박하고 싸울 때 사실 진짜 문제되는 건 따로 있거든요. 일 층 탑층보다 정말 이런 거 사시면 나중에 진짜 팔 때도 고생하시고 그곳에 살면서도 굉장히 고생하세요. 어디냐면요. 바로 이 층이에요. 삼 층까지 그런 것도 있어요. 그렇지만 삼 층은 그나마 어떤 면에서 프라이버시 침해 면에서 조금 더 도움이 되기는 해요. 그렇지만 어찌 보면 아파트에서 제일 아픈 손가락은 이 층이에요. 무슨 얘기냐? 필로티가 아닌 그냥 우리가 걸어다니는 그 보행로가 일 층인 곳에 이 층인 경우는 사실 그냥 이렇게 고개만 들어도 다 보여요. 역시 일 층처럼 블라인드 커튼 항상 내리고 살던지 프라이버시 없이 살던지 그래야 된단 말이죠. 그런데 일 층의 유일한 장점, 그게 없죠. 뭐죠? 네, 마음껏 뛸 수 있는 층간소음에서 자유로운 일 층의 장점이 없습니다. 이 층이나 뭐 십사 층이나 뭐 삼십 층짜리 이십구 층이나 층간소음에 대한 문제는 동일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이 층이 일 층보다 사실 못난이라는 걸 모르고 이 층이라고 해서 돈을 더 주고 산다거나 이런 안타까운 경우도 있고요. 사실 나와 있는 물건 그냥 급하게 보고서 그냥 매수를 한 일 층보다 낫겠지 한 경우도 있는데 문제는 언제 발생하느냐? 집을 정말 팔려고 할 때. 그때 문제가 되는 거죠. 집을 처음 사는 사람은 이 층을 잘 몰라서 살 수도 있겠지만 집을 한번 사본 사람들은 이 층에 대한 단점, 그걸 알기 때문에 이 층을 잘 안 사게 되잖아요. 그러면 선호도에서 떨어지고 물건을 네이버에 내놔도 안 팔리다 보면 결국은 가격을 깎아야지만 팔리는 그런 상황까지 가는 거죠. 아파트라는 게 한 사, 오억만 해도 우리가 뭐 오백씩 깎아요? 다만 천만 원, 이천만 원이라도 천만 원 단위로 가격이 내려가야 된단 말이죠. 하, 피 같은 돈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잘 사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이제 일 층 어, 물건이나 꼭대기층 물건이 좀 저렴하다 할 때 중간층인데 view가 없는 중간층이 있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저도 이십 몇 층이라고 아는 지인 집에 갔었는데 아니 일 층처럼 블라인드를 다 내려놓은 거예요. 답답해서 이렇게 올렸더니 아우 그거 올리지 마. 바로 알겠더라고. 바로 저기 건너편에 앞집이 다 보여가지고 이쪽도 민망하고 그쪽도 민망한 거예요. 물론 여긴 앞베란다 거긴 뒷베란다긴 하지만 그 뒷베란다 뒤통수만 보이고 아무것도 안 보이고 오히려 올렸을 때 더 답답한 거예요. 사방이 아파트로 막힌 그런 곳에 중간층이라면 굳이 돈을 더 주고 중간층을 사야 할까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꼼꼼히 보셔야 돼요. 그래서 집을 보러 가셨을 때 블라인드 내려 있어도 이거 좀 올려볼게요 하고 올려보시고 이런 분위기를 다 보셔야 합니다. 우리가 돈에 맞춰서 이십오 평이 됐든 삼십 평이 됐든 삼십사 평이 됐든 보러 가시잖아요. 지금 시장에 딱 적용하기 좋은 포인트 하나 우리 후배에게도 꼭 알려줄 거거든요. 하나 더 짚어드리자면 우리가 같은 단지 내에서 어, 요즘 집값이 많이 올라서 이십오 평을 주로 많이 보고 있어요. 그런데 최근에 그런 생각을 나만 하는 게 아니죠. 그러다 보니까 이십오 평이 굉장히 급격하게 올랐어요. 그래서 어떤 단지들은 이십오 평 같은 경우는 이미 전고점을 회복했고 삼십 평대는 아직 전고점을 회복 못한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더 자세히 들여다봤을 때 어떤 걸 볼 수 있냐면 이십오 평 매물 가격하고 삼십사 평 매물 가격이 별로 차이가 안 난다. 이런 것들도 보이거든요. 지금 자료화면 띄워드린 거 보면 오늘 헬리오시티를 봤으니까 그냥 볼게요. 가격 비싼 거 신경 쓰지 마시고 내가 관심 있는 지역에 같이 적용해 보세요. 지금 삼십이 평만 소팅해서 봤을 때 매물 나와 있는 거 최신 순으로 지금 이십구억인데요. 지금 보면은 사 층 중층이 이십구억으로 나오는데 지금 이십오 평 매물은 딱 두 개밖에 없어요. 그런데 지금 십오 층이고 저층인데도 이십육억이에요. 평당가가 지금 이십오 평 같은 경우는 일억이 넘어가고요. 삼십이 평 같은 경우는 팔천구백만 원이에요. 평당가에서 천백만 원이 차이가 난단 말이죠.
그래서 단순하게 저층, 중층, 로얄층, 뭐 탑층 요것만 보지 마시고 꼭 네이버로 이렇게 찾아보셔서 혹시 알아요? 저층이 정말 거의 붙으려고 하는 가격. 저는 요런 곳을 사실 여러 곳을 봤거든요. 그런 곳, 그것도 매물이에요. 매매가가 아니라 매물 나와 있는 거에서 가격도 조금 조정해 볼 수 있다면 어쩌면 어, 삼십억 가까이 하는 이 아파트를 일, 이억 차이로 삼십이 평을 살 수도 있어요. 이게 십억대 아파트에도 그대로 적용이 되거든요. 요 포인트까지 절대 잊지 마세요. 오늘 내용 정리해 보겠습니다. 후배가 집을 보러 갑니다. 여러분도 집을 보러 가실 때 꼭 주말에 가세요. 날씨가 좋은 요즘 같은 가을이어도 오전쯤에 가능하면 가셔서 어, 점심때라든지 점심 이후에 일조량도 꼭 보시고요. 내가 로얄층을 살 수 있어도 꼭 로얄층만 보지 마시고 로얄층 대비 일 층 그리고 중간층, 탑층까지 편식하지 마시고 골고루 보시고 나와 있는 가격대를 꼼꼼히 비교해 보세요. 이 로얄동에 대한 기준들이 각 아파트 단지마다 약간씩 다른데 기본적으로야 뭐 지하철역 가깝고 상업시설 가까운 곳이 사실 로얄동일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요것도 각 아파트 단지마다 굉장히 다르거든요. 요 부분에 대해서는 임장 가셔서 집 보여주시는 그 부동산 중개소장님께 꼭 물어보세요. 그리고 한 단지 보러 가셨을 때 중개소 한 곳만 들리지 마시고 두세 군데 약속하셔서 다른 물건도 꼭 보시면서 그분들에게도 물어보면서 그분들이 말하는 공통된 곳, 그곳이 바로 로얄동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로얄층까지 같이 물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보실 때 일 층과 탑층에 대해서 중간층보다는 싸야 정답입니다. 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저렴하다면 저는 사실 일 층이나 탑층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중간층이라고 해도 아파트 뒤통수만 보이는 그 중간층인지 아닌지, 진짜 로얄층인지 꼭 체크하셔야 돼요. 블라인드 꼭 올려보세요. 그리고 가능하면 이 층은 일 층과 비슷한 가격이거나 하면 매수하지 마세요. 아주 아주 엄청나게 저렴하지 않는 한. 구체적인 동과 층, 그 호수가 결국은 내가 살아갈 때의 편안함이며 나중에 매도할 때 정말 좋은 값에 잘 팔 수 있는 기준이 됩니다. 그러니까 힘들어하지 마시고 집을 한 채라도 더 보세요. 이렇게 힘들이면서 꼼꼼하게 집 보러 다니면서 내 집 마련하는 여러분, 제가 응원합니다. 지금의 그 경험이 켜켜이 쌓여서 이번에 매수하는 그 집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도 더 좋은 집, 더 가치 있는 집을 찾아내는 귀한 인사이트를 얻어가시게 될 겁니다. 오늘도 미라클.